얘다. 일단은 엄마, 아빠, 사랑하는 가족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2022년 첫 영상을 4자로 시작하게 해주신 울진, 일단 울진군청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풍산개TV의 풍산개입니다. 풍아. <laughs> 오늘은 2021년 12월인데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는 2022년 첫 번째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2021년 다들 고생 많으셨고 2022년에는 다들 좋은 일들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울진에 있는 한 방파제예요. 근데 뭐 큰 방파제는 아니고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방파제 같은데 오늘 여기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몰라, 어딘지. 잠깐 보여드릴까? 제가 오늘 할 포인트 자체가 저쪽에 테트라 바로 앞에서 이제 테트라를 넘겨서 할 건데 뭐가 나올지 모르겠다. <laughs> 일단은 바로 짐 뺄게요. 보통 집에서 인트로를 시작하는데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도착해서 인트로를 하고 있다. 날씨도 따뜻하고 딱 좋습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짐을 빼야겠지? 발이 시려울 수 있으니까 신발을 털신으로 좀 갈아 신고요. 얘가 있어야겠다. 뭐가 이렇게 무겁나 했더니 워셔액이 들어있어. 지렁이 챙겨주고요. 스탠드, 낚싯대, 바늘, 이렇게까지만 하면은 끝나겠다. 생각보다 짐이 없죠 오늘. 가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도착을 했으니까 한번 지금 이 포인트가 어떤 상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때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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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신 어플이에요. 네, 제가 부산항 부근에 지금 있는데, 그러면 내 위치에 기상정보를 딱 누르면 어플리케이션이 돌아간 다음에 딱 이렇게 떠요. 이게 뭐냐면 낚시 환경, 날씨, 기온, 풍속, 돌풍, 풍향, 파고, 수온, 강수, 기압까지. 와. 그리고 오늘의 물때가 13물이고, 전 이게 좋더라고. 14시 54분이 이제 물돌이 시간이라 물돌이 전후 1시간이 지금 가장 중요한 타이밍이에요. 입질 확률이 높으니 긴장 유지. 이런 식으로 초들물, 중들물, 물때와 정확하게 이제 낚시를 해야 되는 시간을 알려준다는 게 참 좋더라고. 그거랑 또 하나 좋았던 거는 돌풍. 어쨌든 저희가 원투 낚시는 바람에 되게 민감하기 때문에 돌풍도 중요한데 돌풍이 나오는 게 참 좋았고, 밑에 보시면 이거 <laughs> 신기하지 않아 이거? 입질 확률이라는 게 있어요. 고기별로. 4대돔 입질 확률은 어차피 저는 못 잡는 거니까 패스하고 <laughs> 이게 보면서 얘기할까? 제가 원래는 윈디랑 여러 가지 어플들을 이것저것 봤었는데 이 어신 어플 하나로 이게 다 해결이 됐습니다. 너무 광고 같아? <laughs> 너무 광고 같은 게 아니라 진짜로 그랬어요. 보니까 여기 월파한다. 월파하는 쪽 걸치거나 그 안쪽으로 해가지고 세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여기 지금 화면에 여기가 나오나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 옆에 턱이 있어 가지고 이게 굉장히 좋다. 짐칸이 여기 생겼어, 의자 겸. 오늘 한 마리 잡힐 것 같아. 여기 자리가 좋아 보여. 아, 근데 진짜 너무 더운데? 반전이네. 온도를 보고 왔는데 온도가 최고 기온이 15도? 막 이래버리더라고. 겨울인데. 그래가지고 그래도 설마 덥겠어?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진짜 덥네. <laughs> 오늘 로드 같은 경우에는 서프잇 사용하고, 제가 릴을 이번에 새로 구매를 했죠. 잠시만요. 릴을 새로 구매를 했는데 이겁니다. 짜잔 짜잔. 이게 뭐냐면 펜 컨플릭트 2 롱 캐스팅 버전 6000번인데 이게 retrieve가 109예요. 그러니까 기어비는 4.8로 원투 치고는 조금 우리나라에서 선호하지 않는 기어비긴 한데 약간 빠른 회수가 필요할 때도 있잖아요, 낚시를 하다 보면. 그래서 서프베시아랑 돌려가면서 쓰려고 장만을 했습니다. 이걸로 오늘 쌍포 세팅할 거고, 라인은 합사 3호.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저 열을 기준으로 뭐 안쪽이나 바깥쪽, 그러니까 이쪽을 한번 공략해서 낚시해 볼게요. 진짜 이제 나 준비한다. <laughs> 한 마리 나오려나 오늘? 한 마리 꼭 잡고 싶은데. 아유.
울진의 한 이름 모를 방파제에서 낚시를 시작해요. 이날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주말마다 바람이 굉장히 터져서 낚시를 도저히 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회사에다가 평일에 월차를 쓰고 진짜 오랜만에 평일에 울진으로 출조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하늘도 굉장히 맑고 바람도 별로 없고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진짜 편안하게 힐링을 하면서 낚시를 하고 올 수가 있었고, 이 영상이 2022년 첫 영상으로 기획을 하고 간 영상이었는데 진짜 진짜 다행스럽게 <laughs> 쓸만한 고기가 나와서 꽤 즐거운 촬영이었습니다. 저 2022년에는 어복이 좀 붙으려나 봐요. <laughs>
완벽.
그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낚시를 이어갔는데 첫 번째 입질이 굉장히 일찍 들어왔어요. 보시면은 왼쪽 로드가 까딱까딱 잔입질이 계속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채비하던 오른쪽 로드를 내려놓고 가까이 가서 로드를 살짝 들어봤는데 바로 느낌이 와서 후킹을 했고, 2022년 첫 영상의 첫 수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근데 좀 작네요. <laughs> 어쨌든 첫 수를 했습니다.
2022년 첫 영상에 복 많이 받으라고 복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laughs> 복어도 엄청 쬐끄만 게 나왔어. 이거 빼서 방생할게요. 아유, 뭐 복어냐. 어쩐지 입질이 되게 간사하더라고. 딱 복어 느낌이었긴 했어요. 아, 됐어요. 뿌뿌뿌. 복어 친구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어복 좀 붙여줘. 복어 방생! 야! 그래도 뭐 생명체 하나 잡았다. <laughs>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복어 한 마리를 잡고 낚시를 이어갔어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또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보시면은 왼쪽 로드에 토독하는 입질이 들어오는데 이게 본능적으로 이게 작은 고기가 아닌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앞에 다가가서 로드를 살짝 들고 감았는데 바로 고기가 느껴져서 후킹을 했고, 이날의 두 번째 고기를 잡으려고 <laughs> 이제 이걸 어떻게 드롭봉을 해야 되나 막 돌아다니면서 자리를 찾았는데 발 앞에서 터졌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제 표정 보세요. 진짜 찐이죠. <laughs>
아, 방금 보셨죠? 아, 드롭봉 하려다가 앞에 턱에 걸렸는데 배가 하얘거든요. 아, 한 3, 40cm 됐는데. 와, 저거 뭔지 잡는다. 와, 뭐지? 와, 대박입니다. 장난 아니었어, 무게가. 아, 최소 3자 무조건 5번데. 일단 열심히 해볼게요. 와, 뭐지? 아, 뭐 손맛만 보고 셀프 방생이야, 뭐야 이게. <laughs> 와, 진짜 좀 어이없네. 와, 2022년 첫 스타트 대박으로 끝나 했는데 엄청 무거웠어요. 막 이게 도도도도독 하는데, 진짜 미치겠네. 그래도 한번 계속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와, 야.
그런데 진짜 이게 고기도 보고 <laughs> 손맛도 다 느꼈는데 드롭봉으로 꺼내지를 못하니까 진짜 멘탈이 좀 힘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빨리 채비 세팅을 해서 같은 자리에다 캐스팅을 해놓고 이번에는 떨구면 안 된다. 저 테트라를 넘기는 거 좀 힘들겠다 라는 생각에 테트라 위에 올라가서 어디로 꺼내야 되나 한번 파악을 했어요. 스캔을 한 거죠. <laughs> 그리고 이제 내려와서 기다리는데 이때 입질이 들어왔어요. 보시면은 입질이 굉장히 크게 들어와서 뒤에서 깜짝 놀라서 호다닥 뛰어와서 후킹을 했는데 후킹도 어버버하죠. <laughs> 그리고 이번에는 후킹을 한 상태에서 테트라 우측으로 고기를 당겨야겠다 라는 마음으로 우측으로 빠져서 고기를 끌었고, 아까 놓친 고기인지 모르겠지만 고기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laughs> 와, 사이즈가 상당했어요, 진짜.
우와! 우와! 얘다, 얘다! 얘다, 얘다! 바로 잡아버렸죠. 뭔지 보실래요? 바로 지노래미 사이즈 보세요. 와, 와, 대박. 이거 일단은 계측하고 방생해 줄게요. 와, 와, 우와, 사이즈가 미쳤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4자, 4자 41, 40에서 41. 빵 보세요. 와, 장난 아니야. 근데 지금 금어기거든요. 방생해야 돼요. 잠시만요. 오케이. 진짜 묵직하다. 장난 아니에요. 예, 지노래미 41 이제 사진도 찍었고 바로 방생해 줄게요. 지금 촬영하는 기간이 12월이거든요. 가라 방생! 야! 우와, 돌 밑으로 들어갔어. 어복밀이네. <laughs> 아, 이거 한번 해줘야겠다. 원, 뼈. <laughs> 일단은 엄마, 아빠, 사랑하는 가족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2022년 첫 영상을 4자로 시작하게 해주신 울진, 일단 울진군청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일단 협찬해주신 어신 어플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어신에서 협찬을 해줘서 사실 울진으로 포인트를 정한 거거든요. 뭐라도 잡으려고. 어쨌든 다 감사드리고, 나니야 고맙고, 선태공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좋다. 나 4자 진짜 오랜만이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기분. 어쨌든 신기한 게, 제가 그 35짜리 도다리를 울진에서 잡고, 그 다음날 이제 3자 지노래미 2마리, 33 2마리를 잡고, 지금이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울진에 또 온 건데 41cm짜리 지노래미. 진짜 저 이제 금어기 전문 조사로, 금어기? <laughs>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솔직히 꼭 잡아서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은 저는 좀 없기 때문에 시청자분들한테 고기 보여드리고 잡는 거 보여드리고 이거를 거의 메인 컨텐츠로 삼고 있는데, 물론 못 잡긴 하지만 <laughs> 최근 며칠간 계속 이게 되니까 진짜 기분이 좋다. 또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영상을 다시 봐도 그때 잡았던 그 감각이 느껴집니다. <laughs> 어쨌든 쥐노래미를 방생을 해놓고 낚시를 계속 이어갔는데 한 2시간, 두세 시간 정도 낚시를 더 했을 거예요 아마. 근데 거짓말처럼 입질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낚시를 더 이어갈까 아니면 그만할까 고민하던 찰나에 마침 미끼도 딱 떨어졌겠다. 쥐노래미 한 마리면 이 정도면 됐다. 더 이상 욕심 부리지 말자는 마음으로 낚시는 정리에 들어왔어요.
낮낚시는 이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올려놓고 얘도 찍고 고프로도 찍고 미끼도 다 떨어지고 입질도 아까 그거 한 마리 이후로는 없어서 정리하고 잠깐 쉬었다가 포인트 이동해서 밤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쥐노래미 4자 잡았다. 자, 낚싯대부터 정리할게요.
2022년 첫 영상이 끝나갑니다. <laughs> 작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사태도 길어져서 힘드신 분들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도 좀 종식이 되던 위드 코로나가 되던 어떻게든 좀 정리가 돼서 다들 편하게 낚시 다니고 좋은 일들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첫 영상부터 4자 잡는데 구독자님들은 당연히 좋은 일 있으시겠죠? <laughs>
안녕. 네, 낚시가 끝났습니다. 여기 울진 이름 모를 방파제에서 오늘 좀 걱정이 많았는데 다행스럽게도 쥐노래미 41 복어 한 마리 잡고 낚시가 끝났어요. 이제 조금 쉬었다가 밤낚시는 포인트 이동해서 몇 개 항구를 좀 돌아다니다가 내항에서 장어를 한번 쳐볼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녁 피딩 타임 한 5시부터 시작해서 5, 6, 7, 8, 9 뭐 한 이 정도? 4자 쥐노래미는 제가 올 봄엔가 잡고 처음이다, 처음. 진짜 저도 좀 신기한데 어쨌든 여기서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울진. <laughs> 마무리 멘트 할게요. 사람이 안 왔던 것처럼 해주시는 게 낚시인의 매너인 거 아시죠? <laughs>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끝. 짐을 다 실었는데 어우야, 차가 엉망이다, 엉망이야. <laughs> 아이고, 세차 한번 해야겠다. 어쨌든 잘 놀다 갑니다. <laughs> 가자, 가겠습니다.